네 hey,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프리카 BJ 군라이브라입니다 제가 요번에 할 게임은 프레디의 피자 가게 1 이라 합니다 근데 이 공포게임인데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게 이게 프레디의 피자 가게 그 팬들이 만드신 게임이긴 한데 이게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공략 좀 하고 나중에 보여 드리겠고요 어 이거는 제가 지금 처음 해 보는데 일단 해 볼게요 와, 화면 진짜 무섭네요. 소리가, 와. 에, 이게, 스타트인가? 이렇게 일단 해보겠습니다. 12시. 1라운드. 보시다시피 그다 하시겠는데, 게임을 아실 거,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 프레디의 피자까지 하시 분들 오늘은 첫날밤만 하고 싶어요. 첫날밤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첫날밤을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계속 근데 로봇소리가 난다. 많이 무섭잖아. A magical place for kids and grown ups alike, where fantasy and fun come to life. That entertainment is not responsible for damage to property or person. Upon discovering that damage or death has occurred, a missing person will be in 90 days, as mm. soon as property and premises have been thoroughly cleaned and bleached, and the carpet to bed replaced. Blah, blah, blah. And blah, blah, blah. this? I get it. I'm sorry, Tom. 일단은 지금 배터리가 7 6 있습니다 1시구요 옆에 포스트에는 그냥 크레디 애들 레디 애들이 있습니다 네 지금 로봇들 이렇게 예 보니 티파 크레디 그리고 여기엔 폭시가 있는데요 폭시는 나중에 움직일 것 같고 지금은 배터리가 너무 빨리 니다 이거 어 보니가 사라졌네요 보니 어 있는지 봐볼까요? 여있네요 이게 보닛입니다 보니 아 근데 이거 무섭네 보니 없어졌어요 저 있네요 이쪽 아 근데 너무 무섭다. 이게 계속 CCTV를 봐야 한다네요. 프레디가 나온다고, CCTV를 계속 봐야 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제 공연을 보니까... 어... 프레디는 계속 있고, 치카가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보니하고... 너무 무서운데, 이거... 저거 움직이지 마. 아, 어, 무서워. 4시 다시 이렇게 됐고요 보니 치카 없었어요 치카 어딨지지니도 사라졌고 이 보고 있네요. 문 닫아요. <laughs> 아 존나 무섭다. 계속 여기 봐야 될것 같은데 치파가 없어가지고 져 아직도 있어요. 자 이제 22분 남았으니까 6시까지 이렇게 문닫을때 버틸게요 이제 아. 어... 속 무섭단 말이야 야야야! 야, 야. 배터리 너무 빨리 닳잖아 나 6시까지 버텨야 한다고 오지마 어, 깼다! 오! 오케이. 야, 이거 진짜 무섭네요. 뚫리면서도 약간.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너무 무섭네요. <laughs>